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오늘 전 지금까지 토미에서 진행한 화성, 금성, 우주, 그리고 외계인에 관한 수많은 스토리 중 가장 흥미진진하고 현실성이 강한 이야기를 소개할까 합니다. 심지어 정부의 1급 비밀로 지정이 되었지만 여전히 수많은 우주 연구가들에게 회자되고 있는 이야기. 많은 분들이 미국의 우주선 달 착륙 그리고 닐 암스트롱은 익히 알고 있지만 비교적 소련의 우주 탐사에 대해서는 널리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소련이 보낸 6명의 우주비행사들이 겪은 그 사건, 그건 왜 1급 비밀이 됐는지, 그리고 도대체 어떤 사건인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1969년 7월 20일은 인류에게 한 획을 긋는 날이었습니다. 전 세계 5억 명의 사람들이 TV 앞에 모여서 미국이 쏘아올린 우주선 아폴로 11호가 달에 착륙하는 순간에 마음을 졸이고 있었죠. 닐 암스트롱이 인류 최초로 달에 발을 딛는 장면은 정말 엄청난 센세이션이었습니다. 당시 한국도 이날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했을 정도죠. 그렇게 전 세계가 열광했지만 그 와중에 유일하게 웃지 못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소련이었죠. 냉전시대 미국과 소련은 우주에서도 첨예하게 대립합니다. 그때보다 앞선 1957년, 사실 소련이 먼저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1호를 쏘아올리는 데 성공합니다. 이어서 인류 최초의 우주비행이란 타이틀도 소련이 차지했는데, 그러자 미국이 보란듯이 달에 발자국을 남겼죠. 이렇게 두 국가 간의 경쟁이 치열한데 이후에 자존심이 구겨진 소련이 세계 최초의 우주정거장 개발에 박차를 가합니다. 다 아시겠지만 우주정거장이란 건 여러 우주선이 정박할 수 있는 안정된 상태의 인공위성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구에서 보낸 우주선이 이 정거장에 안전하게 도킹을 하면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1년까지 머물면서 여기서 비행사들이 우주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정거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난 1971년 4월 19일 소련은 지구 궤도 세계 최초로 우주정거장을 발사했습니다. 그것의 명칭은 살류트 1호. 이 우주정거장은요, 전체적으로 크게 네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도킹 장치, 그 다음에 우주인이 이 우주정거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 통로, 그리고 작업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음식 저장고, 물탱크, 화장실, 운동기구, 실험기구까지 정말 인간이 생활하고 연구할 수 있는 공간이 모두 마련되어 있죠.
살류트 1호가 대대적으로 성공한 이후 소련은 1986년까지 무려 15년 동안 여기에 우주인을 보내는 살류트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공식적인 목적은 인간이 우주에서 장기간 체류할 수 있는 환경을 연구하겠다라는 거였지만 소련의 비공식적인 진짜 목적은 우주기술을 개발해서 미사일 같은 군사기술에 활용하는 것이었다라고 전해지죠. 이 프로젝트가 진행되던 15년간 사실 우주정거장이 지구로 추락하기도 했고 그러면서 우주인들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이런 사고 속에서도 소련은 문제점을 보완해가며 계속해서 살류트 2호, 3호, 4호를 개발해 나갔는데요. 그러던 1982년 4월, 소련은 드디어 살류트 7호를 발사했습니다. 이게 우주에서 약 8년 10개월 동안 머물고 다양한 임무를 위한 기지가 될 예정이었는데 실제로 이곳에서는 여러 우주선들이 왔다 갔다 했는데 총 6번의 장기 체류와 4번의 단기 체류가 이뤄졌습니다. 그렇게 살류트 7호가 열일을 하면서 궤도를 돌고 있던 1984년 2월, 이곳에 정비를 위해 우주선 한 대가 도킹합니다. 총 3명으로 구성된 팀이었는데 먼저 소련 공군학교를 졸업하고 쭉 비행사로 일을 하다가 이 우주선의 지휘관으로 선발됐던 레오니트 키짐, 그리고 우주선 전문 엔지니어였던 블라디미르 솔로비오브, 또 한 명은 이들의 건강을 책임져야 할 심장 전문의 올렉 아트코브도 함께였습니다. 이들은 정거장에서 총 237일간 꽤 오랫동안 체류를 했습니다. 그런데 살류트 7호에 도착한 지 딱 155일째 되던 그날, 이 세 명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통신이 지구에 수신됩니다. 지금 이 순간 우주선 밖에 예사롭지 않은 불빛이 보인다는 다급한 보고였습니다. 사실 이들이 도착한 이래 밖에서 뭔가 반짝이고 있다라는 걸 봤다라는 목격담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워낙 특수한 환경에 오랜 시간 머물고 있기 때문에 피로나 스트레스가 누적됐을 거고 종종 환각을 보는 경우도 있었죠. 그렇게 전에는 넘어갔지만 이번 보고는 좀 달랐습니다. 그 불빛은 승무원 3명이 모두 일시적으로 시각을 잃을 정도로 아주 강력하게 빛나는 오렌지 불빛이었습니다. 굉장히 어두운 우주, 그 우주 정거장 바로 앞 공간에서 이 불빛을 목격했는데 크기가 대략 27m 정도가 될 정도로 거대했고요. 불빛은 여러 개로 비치면서 분명한 형태를 가지고 있었어요.
우주에서 발견된 불빛이라. 이게 만약에 정말 승무원 중 한 명만 본 거라면 착각이나 환각으로 여길 수 있겠지만 세 명이 모두 똑같이 본 걸 그냥 지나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묘사한 당시의 모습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세 사람은 같은 장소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불빛을 발견했죠. 반짝 비치는 그 섬광이 너무도 강렬해서 한동안 눈을 뜨지 못할 정도였는데요. 잠시 후에 흐릿하게 시야가 돌아왔을 때 이들 모두 우주선 창문 쪽을 내다보고 있었죠. 그런데 순간 놀라운 장면이 펼쳐집니다. 거기에 분명 인간의 얼굴과 신체 모습이 비슷한 7사람의 형상이 이 우주정거장을 둘러싸고 있는 겁니다. 마치 안개가 낀 듯 후광이 그들 등 뒤에서 빛나고 있었고요. 이 기이한 존재들이 우주정거장이 움직이는 속도에 맞춰서 약 10분간 같이 이동을 하다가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세 명의 우주 비행사들은 정말 눈앞에 본 것을 믿기 어려웠고 한동안 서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고 해요. 정신을 차린 후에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우리 이유를 찾아보자 하면서 일단 우주선 곳곳을 살피기 시작했죠. 사실 이들이 이 살류트 7호에 처음 도착했을 때 내부에서 불에 탄 어떤 금속 냄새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선체 어딘가에 화재가 나가지고 그로 인해 불길이 밖으로 나가가지고 비춰진 건 아닌지 짐작했죠. 하지만 우주정거장 그 어디에서도 화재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결국 세 사람은 두 눈으로 똑똑히 본 그 기이한 불빛에 대해 무엇이었는지 찾아내는데 실패합니다. 그로부터 3개월이 지난 1984년 7월, 살루트 7호에 새로운 우주선이 도착해요. 이 팀 또한 3명이었는데 지휘관이었던 블라디미르 차니베코프, 그 사람은 이미 네 번째 우주비행을 한 아주 베테랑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성 엔지니어 스테티아나 사비츠카야, 그리고 공군 조종사였던 이고르 볼크가 포함되어 있었죠. 이들은 살루트 7호 이 우주정거장에 도착한 지 며칠 후에 소련에 있는 지상통제실로 또다시 믿기 힘든 보고를 보냅니다. 지금 눈앞에 눈이 부실 정도의 아주 환한 오렌지 빛깔이 이 정거장 주변을 둘러싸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아니, 이게 3개월 전 보고와 아주 유사해요. 하지만 이번엔 더 구체적이었죠. 승무원들이 뭐라고 묘사를 하냐면 이 관제실 바로 바깥쪽을 맴돌고 있는 여객기 크기의 17개 형상이 보인다라고 보고했습니다.
이들의 공식적인 보고에 사실 천사라는 단어는 없었어요. 하지만 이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인간의 모습이다. 그리고 날개와 후광이 있었다고 설명하는데요. 뭔가 앞에의 그 관찰된 부분과 일맥상통하는 게 있습니다. 분명 다들 눈으로 본 게 맞긴 하지만 이게 뭔지는 누구도 제대로 설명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저 인간의 뇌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우주의 신비였을 뿐이었죠. 수개월 후 우주비행사들은 살류트 7호에서의 임무를 끝내고 다시 지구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목격한 그 신비하고 이상한 것에 대해 증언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다들 뭐라고 하냐면, 당신들이 우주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어서 약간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겼다라고 치부해버렸습니다. 실제로 우주비행사들은 직업 특성상 스트레스와 피로감이 계속 누적돼요. 그래서 집단 환각을 일으킨 거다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사실요, 그렇게 여기지 않고서는 이성적으로나 과학적으로 뚜렷한 결론을 내릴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각각의 다른 두 팀이 묘사하는 게 정확히 일치한다는 거예요. 이게 집단 환각이다? 라고 보기에는 추후에 검사를 해보니 이 우주비행사 6명 모두 육체적, 정신적으로 너무도 건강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목격담. 결국 살류트 7호에 근무했던 승무원들이 7개의 천사 형상을 발견했다라는 이 스토리는 구소련에 의해 1급 비밀로 간주됩니다. 현장에 있던 승무원들은 더 이상 이 사건에 대해 공개적으로 말하지 않도록 서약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우주비행사들 사이에서 계속적으로 논쟁과 추측을 불러왔죠. 그러는 사이에 이 신비한 불빛을 봤다라고 했던 이들이 각각 소련의 군과 또 연구소 등지에서 사회 각층의 엘리트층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지금 이들은 다들 70, 80대 이상의 고령이거나 또는 사망한 사람도 있죠. 유일하게 진실을 알고 있는 그들은 여전히 공식적인 발표에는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사실 우주비행사가 이런 미스테리한 현상을 목격했다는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전 나사 엔지니어로 근무했던 클라크 맥클러랜드. 그는 1991년 우주왕복선 임무를 수행하던 중 외계인을 목격했다고 주장했어요. 그가 우주선 밖에서 본 거는 9피트, 그러니까 2.7m가 넘는 인간과 닮은 거대한 형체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증언을 하긴 했지만 이걸 혼자 목격했고 신빙성을 잃으면서 환각으로 치부되고 말았죠.
한편 모든 승무원이 떠나버린 러시아 우주정거장 살류트 7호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1986년을 마지막으로 사용된 이 살류트 7호, 지구 대기권 안과 밖을 떠돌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다 1991년에 아르헨티나 대기권으로 추락한 것으로 전해져요. 상공에 파편이 막 떨어졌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하죠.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우주인 6명이 목격한 것이 단순히 거짓이고 주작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알다시피 우주 비행사가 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들이 엄연한 과학자들이고 숙련된 군인이에요. 그렇다 보니 어떤 대중의 인기 또는 대가를 바라고 우주에서 내가 이런 걸 봤다라고 허황되게 꾸몄을 가능성이 낮아 보이기 때문이었죠. 그렇다면요. 이들이 목격한 그 오렌지빛 7개의 천사 형상의 존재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구소련은 왜 이걸 1급 비밀로까지 지정했을까요? 그들의 존재에 대해서 뭔가 아는 게 있는 걸까요? 지구에서 쏘아올린 우주선이 우주 안에서 또 다른 생명체 혹은 존재를 만날 확률은 과연 얼마나 될지 우리는 아직 모르는 부분입니다. 혹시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이런 신비한 기록들이 남아있는 것은 아닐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